뭔 소리야?
안 풀었어?
풀었어. 내 뒤에 쌤이랑 사실 했거든.
어?
그래서 난 안 들어도 돼.
잠깐만. 이백이십오?
응, 그 뒤까지 나도 그 뒤, 거의 다 왔는데.
아, 아, 잘못, 잘못, 파일이 잘못 열려졌구나. 이 파일이 아니구만.
어, 쌤 얘 거의 다 맞았대요. 얘 그럼 아- 이제 쉬어도 될 것 같아요.
아니, 아니.
어?
뭘 또 쉬어.
잠깐. 어?
자는데.
왜 파일 저장을 잘못해놨대?
다시 올라가기 너무 귀찮잖아.
그냥 여기서 쉬는 거지 뭐.
여기서 해.
왜 파일 저장이 잘못돼 있지, 이거? 엄한 파일 저장을 해놨네? 아이, 진짜. 아이, 진짜. 지난번에 저장을 이상한 걸 저장을 해놨구나. 망할. 너무 많이 났다.
이거는 패드의 노트북이에요.
어, 반반?
아, 혼종이.
응, 혼종이야. 이백이십오부터?
네.
오케이.
저 삼십.
삼십, 이십구, 구십,
그,
칠, 팔.
칠, 팔, 구, 영 하면 되겠네. 봅시다. 얘는요, 이백이십칠 번 consist는 얘 기본적으로 얘 일형식 동사고 기본적으로 of랑 같이 다닙니다. consist of 이만큼이 한 덩어리예요. 뭐뭐로 이루어지다.
일형?
네, 일형식 동사고요. consist는 아, 여기 유난히 작지 화면이. 음. 그러니까 일형식 동사란 얘기는 수동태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가 되겠지. 그래서 consist of 뒤에 of 있네요. 이렇게
이제가 몇 번이?
이게 이이칠.
아, 선생님 조금만 쉬다 가면 안 될까요?
갑자기?
전 좋아요, 쌤.
그래서 힘들어요.
갑자기?
어, 아니 진짜 막 자다 지금 일어나가지고.
<laughs> 알았어. 내가 어, 매우 의식적으로 말을 느리게 해볼게요.
네.
<laughs> 그럼 자는 거 아니야?
<laughs> 잘 수는 있어.
빠르게 어디까지만 하고 끊어요.
네.
어디 그래? 그러면 오십까지만 하고 끊읍시다. 오십까지만.
네.
네? 그럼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원래 원래 그만큼 하나?
네.
<laughs> 일단 그럼 최대 목표를 오십으로 잡고 이, 봐서
한 사십 정도?
사십, 사십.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laughs> 얘는 have pp 이렇게 쓰면 지금 동사가 to have 피피의 형태가 되는 거죠.
<laughs>
to have pp.
어,
그럼 얘는 to 부정사의 어떤 형태야? 얘는 badly가 없다고 치면 to have 피피고 얘는 to 얘는 뭐야? 여기는 to have
투부정사 완료.
have been 피피의 형태가 되는 거잖아요.
음, 그냥
그럼 얘는 뭐야? 완료의 to부정사고 여기는요.
완료 수동.
완료, 그렇죠. 수동의 to부정사고. 일단 완료의 to부정사는 어떨 때 쓰기로 했었죠? 얘는 <laughs> 준동사의 완료는 준동사, 그러니까 동명사든 투부정사든 분사든 이런 준동사가 얘보다 앞서 있다는 거예요. 동사보다 앞선 시제를 의미하는 게 준동사의 완료형이잖아. 동사의 시제는 현재형이고, 그럼 건물은 지금 보고되는 중이에요. 뭐 했다고? 부서졌다고 말하자면. 그죠? 건물이 상, 상, 상처를 입어도 이상하다. 건물이 망가졌다고 보고가 되는데 건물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 거야? 아니면 망가졌다는 거야?
아,
망가졌다라는 의미의 완료 투부정사를 사용한다는 건 동사보다 앞선 시제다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완료 투부정사하고 완료 수동 투부정사하고는 뭐가 다른 거예요?
그냥
그죠? 똑같이 동사보다 앞선 시제인데 능동이니 수동이니야? 그럼 건물이 뿌개고 있는 거야? 아니면 건물이 망가지고 있는 거, 그죠?
무슨가요?
부서지고 있는 거잖아요. 그럼 완료 수동이 들어가는 게 올바르겠네. 그 다음에 얘는요, 또 마찬가지인데 분사구문이죠. 여긴 지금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일단 분사구문이고, 분사구문인데 형태가 having 피피로 시작하는 분사구문은 무슨 분사구문이라고 불러요? <laughs> 원래 분사구문은, 분사구문은 뭐야? 접속사, 주어, 동사로 이루어진 부사절이지. 뭐 예컨대 because you 뭐라고 할까요? Like, 뭐, like 붙었다. Because you 뭐랄까요? Slept early 뭐 이런 원인을 나타내는 부사절이 있었다고 치자고. 근데 because 떼고 you 떼고 slept가 뭘로 바뀌는 게 분사구문이야? sleeping으로. 그죠? 이게 분사구문이잖아. 근데 얘는 왜 having 피피냐고?
먼저에서.
그지? 먼저여서 having pp 얘를 보고 뭐라고 불러요? 얘는 완료 분사구문이라고 부르고.
어,
아, 여기 이 강의실이 원래 반짝반짝해요. 이게 이 새끼가 연결이 끊기는 거야.
깜짝아. 그게 뭐예요?
요, 요, 내가 그래서 내 수업하는 강의실은 보통 이 벤큐 빔 프로젝터가 아닌 데만 해달라고 배정을 하거든.
아,
배정해달라 하거든. 완료 분사 구문은 어떨 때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얘는 완료 분사 구문이고 얘는 주절보다 앞선 시제를 의미한다. 그러니까 부사절의 시제가 주절보다 먼저인 경우에 having 피피로 출발한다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because 뭐 할까요? I uh, stay up late. I am very tired.
이렇게요. 내가 stay up은 뭐 안 자고 일어나, 안 자고 개기는 거예요. 내가 늦게까지 안 자고 개겨서 나 지금 되게 피곤해. 그럼 늦게까지 안 자고 개긴 건 언제야? 과거예요. 그죠? 뭐 눈치상 어젯밤일 거예요. 얘는 현재예요. 그럼 이 녀석을 분사구문으로 바꿀 때 staying up late라고 쓰지 않는다고요. 그지? 어떻게 써야 맞는 거예요? 얘가 주절보다 여기에 부사절이 주절보다 앞선 시제, 더 과거 시제이기 때문에 staying 이라고 써보면, 써버리면 주절과 부사절의 시제가 같은 걸로 읽힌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같은 걸로 읽혀버리면 내가 지금 안 자고 있기 때문에 피곤하다로 읽힌다고. 근데 그 말이 아니라 안 잤기 때문에 다음 날인 오늘 피곤하다라는 의미를, 의미를 보여주려면 having staying up 이렇게 가야 된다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있는 형태는 having been 피피의 형태예요. having been 피피의 형태는 그럼 얘는 무슨 분사 구문이겠어요? 얘는 완료 수동의 분사 구문. 그럼 일단 완료의 형태인 having 피피가 들어가 있다는 건 마찬가지예요. 앞서 있다야. 근데 얘는 어떤 의미가 추가? 수동의 의미가 추가. be 플러스 피피가 추가되어 있으니까. 그러면 동사보다 앞선 시제에 수동문이 이루어졌음을 말하는 거지. 그래서 봅시다. 주절의 주어가 I예요. 분사구문의 주어가 지금 없잖니? 얘들아 뭐하니? 뭔가 되게 바빠 보이는데? 뭐해 이 자식들아? 분사구문의 주어가 안 보인다는 건 주절이랑 주어가 똑같다는 얘기야. 그죠? 그러면 내가 주어는 I예요. 나는 뭐 했다? 내 편지를 썼다겠지, 원래 문장은. 그죠? 네.
녹화 안 했어요?
녹화가 아니요, 되고 있어요. 어, 숨겨놨어요 이거. 아, 또 꺼졌네 이 쌍놈. 그러니까 내가 편지 쓴다잖아 지금. 나는 편지 쓴다. 능동이니 수동이니?
음.
능동이요. 내가 내 손모가지 움직여서 쓸 거 아니야 편지를. 얘는 능동이니까 having been 피피가 될 이유는 없고 having 피피의 완료 분사 구문이면 되겠지. 과거에 편지를 썼어. 그러니까 나는 뭐 했어? 우체국 가서 붙였겠지. 편지 쓴 게 우체국 가서 붙인 거보 당연히 먼저일 거고, 여기가 과거니까 의미상 얘가 대과거를 의미하게 되는 거네. 그죠? 그 다음에 삼십. Michael was sure of electing being elected president of his school this year. 어, 얘는 뭐, 어, 비슷하겠는데. 봅시다. 일단 얘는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elect는 뭔 뜻이죠?
선출.
선출하다, 선거하다. 그러면 A를 B로 뽑다잖아요. 얘는 둘 다 가능한데. 여기서 as가 생략되면 오형식으로 보이는 거고 as가 쓰여 있으면 삼형식이 되는 거고. 그러면 얘는 둘 다 가능한데요.
그래요?
얘는 회장을 뽑는 것을 확신한다. 근데 사실 아마 의도한 답은 being elected일 것 같아요. 회장으로 뽑히는 것을 확신한다. 그래서 여기에 as가 붙어있으면 조금 더 친절하긴 하겠지만 어차피 오형식으로 생략 가능인 거니까. 그러면 being elected president, 회장으로 뽑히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가 되겠네요. 그 다음에 삼십일 번 때
칠, 팔, 아니 칠, 구십.
칠, 구, 십 없으면 사, 사, 칠, 구, 십이네요.
사십.
그러면 사, 칠, 구, 십. 사. He sat surrounding by a. Surround 얘가 동사로 쓰인다고 봅시다. 여기까지가 surround는 뭔 뜻이에요? 그쵸? 타동사겠죠? 둘러싸다예요. 뭐뭐를 둘러싸다. 그러면 그는 앉았다 둘러싸면서일까요? 둘러싸여서일까요? 가족에 의해서. 이게 왜 물음표니? 마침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왜 찍혀 있는지 모를 물음표가 있네. 그럼 그는 앉아 있었어요. 뭐를 둘러싸고가 아니라 둘러싸인 채로가 낫겠지. 그죠? 둘러싸여서. 어, 괜찮죠? 그 다음에 칠. If you walk into the road without looking, you risk. Knockdown은 자빠뜨리는 거죠. 넘어뜨리다예요. 근데 너는 길을 앞을 안 보고 길을 걸으면 누, 아, 물론 이럴 수 있지. 내가 키가 이 미터 삼십에다 몸무게가 백삼십 킬로그램야. 그러면 내가 앞을 안 보고 걸어가면 내, 나 말고 다른 사람이 위험할 수 있기는 해. 근데 일반적인 상황, 우리같이 이렇게 그 거대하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라면 앞을 안 보고 가면 어떨 위험이 있어요? 쓰러질, 넘어질 위험이 있는 거잖아. 그죠? 내가 남을 넘어뜨릴 위험보다는 넘어지게 될 위험이 있다가 자연스럽겠죠.
돌에 걸려서.
음, 그쵸. 돌에 걸려 넘어지든 전봇대에 박아서 넘어지든 어, 뭐 차에 치여 자빠지든. 그래서 knockdown은 기본적으로 요런 패턴으로 씁니다. knock somebody 혹은 something down 이렇게요. 뭔가를 쓰러뜨리다. 그래서 사람을 자빠뜨리다 knock somebody down, 물건을 자빠뜨리다 knock something down.
다시 말해서 얘가 타동사 구란 얘기예요. 동사 구로 이 knock down은 두 단어가 한 단어처럼 쓰여서 목적어를 취한 타동사의 역할을 한다는 거지. 그러면 knocking down이면 뒤에 목적어가 있어야 되는데 없잖아요. 그렇다라는 건 목적어가 없다면 수동문으로 쓰인 게 아니겠냐 라고 보는 게 자연스럽겠네. 그 다음에 칠, 구, 영이었죠. 구 번 prisoner is thought to. 얘는 어... 아 이거 길게 써야 되는데 이렇게 써봅시다. 능동문이 작게 쓰세요, 글씨. 나는 확대해서 쓸게요. 잘 안 보여. 여기 보면 작으니까. People thought to escape 까지만 쓰자. 어, escape the 어디야? 끝이야? Escape the prison. 오케이. People thought that 능동문으로 일단 써놓고 갈게요. 사람들은 생각했어요. The prisoner had escaped. 그냥 이렇게 짧게 씁시다. 자, 주어, 동사, 목적어구. 얘를 두 가지 버전의 수동문을 만들 거예요. 얘를 수동문 버전 일이야. 수동문 일 번 버전. 그러면 목적어가 앞으로 가는 게 수동문이죠. 그럼 목적어가 어디부터 어디까지냐? That 절 전체가 목적어니까 어떻게 하면 돼요? That 점점점점 escaped. 이 that절이 주어 자리로 오면 돼요. 주어. 그 다음에 thought를 수동문으로 바꾸면 was thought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people은 어디로 가요? By people인데 by people 우리 쓸 필요 없잖아. 그러니까 없앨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수동문 완성인데 주어 플러스 be 플러스 주어 be 피피야. 근데 이 that절이 딱 봐도 길잖아요. 우리는 점점점에 썼지만 지금. 그럼 that절이 길고 주어 역할 하면 얘 뭘로 바꾸죠? 그렇죠? it that으로 바꾸면 돼요. It was thought that 점점점 하면 이게 완성. 첫 번째 모양의 수동문. 뭐 어렵지 않죠, 여기는. That절이 목적어니까 목적어 절 전체를 주어 자리로 옮겼고 주어 자리에 that절이 있으니까 그걸 가주어, 진주어로 바꾼 것 뿐이에요.
네, 이제 두 번째 버전의 수동문을 만들어 볼게요. 수동문 버전 이는, 이 번 버전의 수동문은 얘는 일단 첫 번째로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주어로 쓸 거예요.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주어로 갖다 쓰고, 뭐 당연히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가 되겠지. 우리 수동문 만드는 거니까. 그리고 세 번째로 that절의 동사를 to부정사로 바꿉니다. 그래서 복문이라 그래요. 절이 두 개 있는 문장을 절 하나짜리로 전환시키는 거야. 복문을 단문으로 바꿀 때 가장 일반적이고 자주 쓰이는 게 to부정사예요. 그래서 일단 요 패턴으로 그럼 만들어 봅시다. 음, 그럼 가볼게요. That절의 주어를 문장의 주어로 쓸 거예요. Prisoner, 얘가 주어 자리로 갑니다. 그러면 the prisoner. 별거 없죠? 여기까지는. 동사를 어떻게 바꿔요? be 플러스 피피요. 동사가 thought 였으니까 was thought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일로 왔고 이 동사는 be 플러스 피피가 되었고, 그 다음에 that절의 동사를 뭘로 바꾸자? to부정사로 바꾸자예요. 그럼 바꿔봅시다. thought escape잖아. 그럼 to escape 라고 쓰지 마세요. 답 아니니까. to escape라고 써놓으면 어 일단 완성인데, 지금 이 경우는 이거 다 많이 쓰지 말라 그랬어요. 쓰지 마세요. Was thought to escape. 자, to부정사를 이렇게 to 플러스 동사 원형의 단순 형태, 일반적인 형태로 쓴다라는 건 얘랑 얘가 시제가 같다는 얘기예요. 동사의 시제가 과거면 탈출도 과거에 한다라는 의미야. 그럼 해석해보면 이 죄수는 탈출한다고 생각되었다. 그럼 어떤 상황이야? 죄수가 탈옥을 하고 있는 상황을 보고 저 새끼 탈옥한다! 이거잖아요. 그죠? 이렇게 써놓으면. 근데 주어진 문장은 뭐야? 사람들이 생각했어. 뭐라고? 이 죄수 탈옥한 놈이네. 이미 밖에 나온 거죠. 담장 밖으로. 그러니까 얘가 대과거고 얘가 과거야. 시점 간 차이가 있어. 그러니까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요. to escape라고는.
요까지는 납득이 됐어요. 그죠? I want to go home 하면 난 지금 집에 가고 싶은 거잖아. I wanted to go home 하면 나는 그 시점에 집에 가는 걸 그때 원했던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면 틀렸다고 하긴 애매하지만 세모 정도가 될 거야. 그럼 요 자리에 뭘 쓰는 게 좋을까? 동사의 시제보다 to 부정사의 시제가 앞서 있어요. 그럴 때 쓰는 게 뭐라고? to 부정사의 완료 형태요. 어떻게 쓰면 돼요? To have pp. 오케이. 그러면 끝나, 끊겼네. To have 어, 반짝반짝해 느낌이.
어떻게 하세요?
Escaped 라고 쓰면 되겠죠. To have escaped. 이렇게 해야 두 문장의 뜻이 완벽하게 같아집니다. 그래서 요 패턴은요, 좀 기억해 놓으시면 돼요. 마치 오형식 수동태처럼 be, 피피, to부정사의 형태는 꽤 많아요. be allowed to부정사. 이건 중학교 때 보통 뭐 숙어처럼 많이 외우잖아요. 뭐뭐 하도록 허락받다. be asked to부정사. 뭐뭐 하도록 부탁받다. be thought to부정사. 뭐뭐 했다고 생각되다. 이렇게 be considered to부정사. 뭐뭐 했다고 여겨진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패턴의 동사인데 얘가 한 시제 앞서 있을 경우엔 to have pp 라고 해석하면 된다예요. 그러면 제가 여기에 어 그러면 이제 여기 봅시다. 얘는 to have escaped, 얘가 답이겠죠, 일단. To have been escaped는요? 왜, 왜 이상해요?
탈출이라서.
그죠? 탈출 당한 거죠. 나는 싫어, 난 깜빵이 좋다고 이러고 있는데 닥쳐 이 개새끼야 이러고 쇠사, 쇠사슬로 묶어가지고 질질 끌고 나온 거야. 이건 뭐 그런 말이 이상하잖아요. 그죠? 바로 뒤에 내용은 내용을 보면 왜 아닌 걸 알 수 있어요. By climbing over. 지가 지 손으로 담, 담장 건너감으로써 탈출한 거니까 능동이 맞겠죠. 그 다음에 이백사십 번 Daniel has, 아, 얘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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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이 되게 되게 고자 같아요. 이상한 문장입니다. 해석해볼까요? Daniel, 데니얼은 has been late예요. 현재 완료 시제네요. 늦어왔다예요. 학교에 늦어왔다. 그죠? 뭐 하기 위해서? 꾸진, 얘는 능동, 아, 일단 일단 avoid는 뒤에 뭐가 와야 돼요? 목적어로 ing. 그죠? 동명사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죠. 그러면 avoid scolding, scold는 꾸짖다예요. 그럼 꾸짖는 걸 피하기 위해서.
그럼 being scolded는요? 꾸지람 받는 걸 피하기 위해서겠죠. 뭘로 해석해도 다 희한한 문장이 됩니다. 얘는 꾸지람 받는 걸 피하기 위해서 굉장히 학교에 지각을 자주 해왔다. 또라이예요? 욕먹기 싫으면 빨리 와야지 왜 늦어? <laughs> 혹은 꾸지, 꾸짖는 걸 피하기 위해서 학교에 늦게 왔다. 근데 둘 중에 그나마 말이 되려면 정신병자가 아니려면 scolding이 답이어야 될 것 같거든요. 봐봐. 다만 다니엘은 누군 거야? 선생님인 거야.
어.
학교에 내가 일찍 가 있으면 애들이 자꾸 지각하는 게 눈에 보여서 이 씹새끼 빨리 오라 그랬지! 하고 애들을 꾸짖기가 싫은 거야. 그러니까 아이, 차라리 내가 늦게 가자. 애들한테 애들 혼내지 말아야지 괜히 이러면서 <laughs> 늦게 온 거야. 예, 어쨌거나 이상한 문장이에요, 이거는. 그러니까 아마 의도한 답은 being scolded일 것 같은데 맥락상 전혀 말이 안 되죠. 꾸지람 받는 걸 피하기 위해서 학교에 자주 지각해왔다. 미친놈이잖아, 그러면. 욕먹고 싶어 환장한 놈이죠. 여기까지 합시다. 음.